마가복음 1장 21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곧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심에 뭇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이르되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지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는지라. 다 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는 어찌미냐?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하더라. 예수의 소문이 곧 온 갈릴리 사방에 퍼지더라. 아멘. 오늘 말씀에 예수님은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도시로 가십니다. 가버나움은 갈릴리 지방에서 가장 큰 도시입니다. 원래 이 도시의 이름은 우리나라 말로는 위로의 마을이라는 뜻입니다. 원래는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외진 땅이었는데요. 유대인들이 바벨론의 포로에서 해방되어서 70년 만에 돌아오지 않았습니까? 그때부터 이 외진 땅에 포로되었던 사람들이 한 명씩 두 명씩 들어와 살게 되면서 이제 신약 시대에는 아주 중요한 도시가 되었습니다. 포로로 잡혀갔다가 돌아온 사람들이 이곳에 정착하면서 서로를 위로하면서 또 새 시대를 이제 우리가 함께 열어가자 그렇게 다짐하면서 마을을 번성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위로의 마을이라고 지어졌던 이 도시가 시작은 아주 작은 도시였는데 예수님 시대가 되면 갈릴리 지방에서 가장 큰 유명한 도시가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미국에 보면 이런 도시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많이 아는 도시로 로스앤젤레스 들어보셨죠? 또 필라델피아라고 아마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로스앤젤레스는 뜻이 바로 천사의 땅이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로스앤젤레스라는 말이 그렇다고 해요. 또 필라델피아는 더 좋은 뜻을 갖고 있습니다. 무슨 뜻이냐면 형제가 서로 사랑하는 도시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좋은 이름을 가지고 믿음으로 시작된 도시가 바로 미국의 여러 도시들입니다. 하지만은 오늘날은 어떻습니까? 이렇게 유명한 필라델피아는 세계에서 가장 동성연애자들이 많은 도시로 악명을 떨치고 있습니다. 또 로스앤젤레스는 우리나라 사람들도 많이 살고 있기는 하지만 한편으로는 세계에서 가장 발달된 유흥가들, 카지노, 또 술집들이 많이 있는 그런 도시로 악명을 떨치고 있기도 합니다.
가버나움이 꼭 그랬다는 것입니다. 처음에 시작은 바벨론에서 포로되었던 사람들이 서로를 의지하고 또 위로하면서 새 시대를 열어가자라는 좋은 취지로 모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도시를 갈릴리 지방에서 가장 번성한 도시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 시대가 오게 되니까 이 가버나움은 온 유대 지방에서 가장 세상적으로 좀 세속적인 도시라고 할까요? 자신의 어떠한 영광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도시민들이 가득 찬 그런 도시가 되고 말았습니다. 물론 가버나움 사람들은요, 태어날 때부터 유대인들입니다. 그래서 태어날 때부터 그들은 하나님을 자동적으로 믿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로 하여금 저희 딸들처럼 모태신앙으로 태어난 사람들이 가득한 도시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겉으로 볼 때는 매우 종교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그분들은 매 주마다 이 성전에 나와서 예배를 드렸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고요. 또 하루 5번 성전을 향하여서 기도하던 매우 경건해 보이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은 실상은 어떻습니까? 겉으로는 매우 종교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었지만 실상으로는 마음 중심이 언제나 세상을 향해 있었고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자신의 손해가 될 것 같으면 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가득한 도시, 그 도시가 가버나움이었습니다. 성경을 보시면은요, 예수님께서 공생애 3년 계셨지 않습니까? 그 가운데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시고 가장 많은 설교를 또 주시고 그리고 가장 많은 기적을 베풀어 주신 도시가 바로 이 가버나움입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사람들이 세속적으로 살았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많은 시간을 들여서 가버나움에서 그렇게 많은 공을 들이셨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은혜는 마치 뚜껑이 닫힌 장독대 아시죠? 장독대에 뚜껑을 닫아놓으면 장맛비가 아무리 쏟아져도 거기에 물이 하나도 안 들어갑니다. 꼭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장맛비 같은 은혜가 예수님 계시는 3년 동안 가버나움에 막 쏟아져 내렸거든요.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가버나움 사람들의 마음은 전혀 은혜로 촉촉히 적셔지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훗날 이 가버나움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3절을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질 줄 아느냐? 저 음부 지옥까지 낮아질 것이다. 내가 너희 가버나움에 했던 이 모든 기적들과 은혜를 만약 소돔성에서 했더라면 소돔성이 오늘날까지 무너지지 않고 그대로 남았을 것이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소돔성보다 더 악한 도시가 가버나움이라 주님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저는요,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들었을 때에 처음에는 도대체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소돔성은 어떤 도시입니까? 거기는 하나님 믿는 사람이 거의 없는 도시였습니다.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그저 롯과 그의 가족들밖에 없었습니다. 반면에 가버나움은 어떤 도시입니까? 안식일마다 사람들이 회당에 나와서 예배를 드린 도시였습니다. 절기마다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제사를 드렸습니다. 하루 5번씩 성전을 향해 절하고 기도했고 11조부터 시작해서 모든 면에 있어서 가버나움 사람들은 겉으로 볼 때에 소돔성 사람들과는 비교가 되지 않는 완벽한 하나님의 백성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예수님께서는 가버나움이 소돔보다 악하며 결국 가버나움 사람들은 음부에까지 낮아질 것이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무엇이 이렇게 가버나움 사람들을 예수님의 말씀에 악하다고 말할 정도까지 악하게 만든 것일까요? 오늘 말씀에서 그것을 한번 찾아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의 회당에 들어가서 말씀을 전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셨을 때에 가버나움 사람들이 했던 첫 번째 반응은 화들짝 놀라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과 서기관들이 전해줬던 말씀을 비교하고 있어요. 서기관들이 하는 말은 어떤 말이었을까요? 그들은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앵무새처럼 그냥 되풀이하는 정도밖에는 되지 않는 그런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또 설교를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그 놀라운 기적의 현장에 마치 그 자리에 있었던 것처럼 얘기를 하셨던 것입니다. 수천 년 전에 조상이었던 모세가 홍해를 가를 때에 내가 보았다라는 식으로 얘기하신 겁니다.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깜짝 놀랐지요. 어떻게 예수라는 사람이 수천 년 전, 짧아도 수백 년 전에 있었던 일들을 직접 보고 심지어 행한 것처럼 말할 수 있느냐. 그런 생각 때문에 그들은 1차적으로 놀랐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이겠습니까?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지독한 거짓말장이 아니면 진짜로 보고 진짜로 행한 사람밖에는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홍해를 직접 가르셨던 분입니다. 예수님은 나아만의 문둥병을 직접 씻어주신 분입니다. 예수님이 불구덩이에 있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직접 건져주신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에 직접 경험하고 직접 행하신 것처럼 이야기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요, 가버나움 사람들은요, 그 사실을 인정하려고 들지 않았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나사렛 촌동네에서 온 가난한 순회 설교자일 뿐 그를 따르는 제자들이라고 해봤자 지난주에 우리가 살펴본 4명밖에 없습니다. 베드로와 야고보와 안드레와 요한입니다. 갈릴리 바다에서 물고기 잡아먹는 촌뜨기밖에 없습니다. 가버나움 사람들은 큰 도시 사람들입니다. 아니, 저 예수라는 사람 뭐야? 갈릴리 촌동네에서 온 시골뜨기 설교자에 지나지 않잖아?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마음의 변화를 받고 아멘 함으로써 그 놀라운 기적을 오늘의 역사하는 하나님의 은혜로 받아들일 생각이 추호도 없었던 것입니다. 그랬던 그들이 더 이상 뭐라고 말할 수 없는 사건이 그 뒤에 일어납니다. 마침 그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예수님 앞에 삿대질하면서 소리 지르기 시작합니다. 그는 오늘 말씀에 보니 이렇게 외칩니다. 나사렛 예수여, 당신과 우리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여기 보십시오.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라고 얘기하지 않고 우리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라고 말합니다. 지금 이 귀신 들린 사람은요, 가버나움 회당에 있는 사람들을 대변하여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은 우리와 상관이 없다는 것입니다. 당신은 모든 사람들이 하찮게 여기는 나사렛 마을의 출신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이 예수가 가버나움 사람과 상관이 있으려면 그것은 오로지 선지자로서만 상관이 있어야 했다. 그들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선지자들이 그랬기 때문이죠. 선지자들은요, 모두 예수님처럼 가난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귀신 들린 사람이 가버나움 사람들을 대신해서 한 말의 뜻은 이것입니다. 당신은 기껏해야 선지자 노릇이나 할 수 있는 사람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러 왔으면 전하고 그냥 가라는 것입니다. 당신의 말을 가지고 나의 삶을 바꾸려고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경멸에 찬 말을 예수님께서 들으셨을 때 예수님이 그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그러자 어떻게 됩니까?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고 나왔다고 되어 있습니다. 악한 영에 사로잡혀 있던 사람에게서 귀신이 떠났습니다. 마치 뱃속에 있었던 오염물질을 토할 때 어떡합니까? 그것처럼 그 안에 있었던 더러운 영이 쏟아져 나올 때 그 사람은 사지를 비틀면서 소리를 지르면서 그 안에 있었던 악한 영이 사라지게 된 것입니다. 큰 은혜가 임하게 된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
주님께서 그 한 사람의 그 더러운 영을 쫓아내시는 은혜를 주셨는데 그 사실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은혜를 목격한 가버나움 사람들이 도대체 어떻게 반응했느냐. 예수님의 기적을 본 가버나움 사람들은 이렇게 행동합니다. 다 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어찌미냐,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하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나사렛에서 온 선지자가 더러운 귀신까지 쫓아내었어. 어떻게 된 일이야 라고 그들은 서로에게 논의하고 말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버나움 사람들은 정말 악하고 목이 곧은 백성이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서로 쳐다보면서 논의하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주님으로 인정하려는 마음이 처음부터 손끝만큼도 없었던 것입니다. 기적을 보고도 그들은 주님 앞에 집중하기보다는 자기들끼리 이 상황을 어떻게 할지 논의했습니다. 여러분, 그들의 속마음은 사실 이런 것이었습니다. 이것 봐라. 지금까지 적당하게 지켰던 하나님과의 나와의 그 거리두기가 이 나사렛 예수 때문에 한순간에 무너지게 생겼다. 아니, 지금까지는 서기관이 하는 말을 대충 들어주고 적당히 내가 살아도 되었는데 저 나사렛 예수 때문에 이제 그럴 수가 없게 된 거야. 이거 어떡하지? 그런 마음이 들기 시작한 거예요. 귀신을 쫓아낸 걸 봐. 이거 어떡하지? 이제는 우리끼리는 이 나사렛 예수를 상대하기가 어렵겠어. 이것이 가버나움 사람들이 예수님의 소문을 퍼뜨린 진짜 이유였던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주님으로 섬기려고 한 것이 아니라 구경거리로 만든 것입니다. 그들은 절대로 주님을 주님으로 인정할 마음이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들을 소돔성에 있는 사람보다 더 악하다고 보신 것입니다. 여기서 저는 똑같이 기적의 은혜를 경험했던 베드로가 어떻게 했는지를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베드로도 예수님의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말씀에 의지하여 깊은 데로 나아갔다가 배가 가득 차게 되는 물고기를 맞닥뜨리게 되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어떻게 했는지 누가복음 5장 8절이 기록합니다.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베드로는요, 예수님의 그 기적을 경험했을 때에 동료들과 대화 나누지 않았습니다. 그는 곧장 예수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렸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향하여 주여라고 고백했던 것입니다.
가버나움 사람들은 그 기적의 달콤한 단물에만 정신이 팔렸을 뿐 기적을 주시는 예수님께 자신을 내어드리지 못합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본 것처럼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와 요한은 제자로 부르신 예수님 앞에 무엇을 했습니까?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심지어 아버지까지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가버나움 사람들은 우리를 비춰주는 거울과 같습니다. 가버나움 사람들은 예수님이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분위기만을 바랐습니다. 영적인 부담감을 주신다고 해도 딱 선지자가 줄 수 있는 부담감만을 주시기를 바랐습니다. 오늘 우리가 너무나 어려운 믿음에 도전을 받고 있지요. 그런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잃고 손해보려고 하지 않습니다. 조금만 어려운 일이 있으면은 손사래를 치고 그 어떤 어려움이 내 몸에 묻어날까봐 도망쳐 다니기 바쁩니다. 가버나움 사람이나 오늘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이나 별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은 선지자가 아니라 주님이십니다. 선지자의 말이라면 우리가 듣고 따를지 말지를 결정할 수 있지만 주님의 말씀이라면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순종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내 목숨을 들여서 헌신하는 것밖에 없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만선의 기적이 찾아왔을 때 더 이상 물고기가 눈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만선을 만번이라도 이루실 주님이 눈앞에 있는데 그깟 물고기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가버나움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주님으로 섬기지도 않으면서 주님이 주실 수 있는 병고침의 은혜, 가난한 자를 부하게 하는 은혜, 그 기적 같은 달콤함만을 쫓아다녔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가증스러운 것입니까? 사람들이 예수님을 바라보는 시각이 어땠는지 성경은 말씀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세례 요한이나 엘리야와 같은 선지자 중에 하나다라고 말했습니다. 오늘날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는 시각이 딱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사람들이 세례 요한 중에 하나고 엘리야와 같은 선지자라고 말할 때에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물었습니다. 그러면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때 베드로가 모든 제자들을 대신해서, 그리고 이 자리에 앉아있는 저와 여러분을 대신해서 예수님 앞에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들의 주님이시며 우리의 목숨을 들여서 섬겨야 될 세상의 유일한 분입니다.
하나님, 오늘날 우리가 가버나움의 회당에 모였던 사람들처럼 겉으로는 너무나 예수를 잘 믿는 사람처럼 보이지만은 실제로는 그 마음을 들여다보면 손해보려 하지 아니하고 어려움이 있으면 달아나는 그런 나약한 자가 아니었습니까? 주님, 가버나움의 사람들을 통하여 오늘 우리를 다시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주님의 백성으로 거듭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믿음을 지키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인정함을 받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제자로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온전한 삶으로 고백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